안녕하세요. 고고 강남으로의 김경리입니다. 여러분, 브이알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이미 브이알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눈앞에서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는 상상의 세계, 강남구에서라면 직접 만나보고 즐겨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브이알 카페 브이알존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강남구 신사동에 떠오르는 hot place가 있습니다. 브이알 체험으로 오감 만족에 나선 브이알 카페 VRZONE 시네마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버추얼 리얼리티의 줄임말인 브이알은 실제와 비슷하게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기술을 뜻합니다. 이미 시중에는 브이알 기술을 이용한 게임기와 헤드셋 기기들이 출시되어 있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이알존의 게임 매니저 훈입니다. 자, 먼저 브이알이란 가상현실 속에 들어가서 게임을 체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지금 가상현실 게임방이 참 많이 있는데 저희 VRZONE 같은 경우는 어, 그 매장들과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시네마 컨셉이라는 건데요. 게임을 하시기에 앞서서 저희가 직접 제작한 영상을 보시고 그 영상 속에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서 게임을 하는 것이 바로 저희 브이알존의 차별화된 상품입니다.
VRZONE 시네마는 일반적인 브이알 체험에 머무르지 않고 에피소드별 체험을 구성하고 체험의 결과에 따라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현재는 다섯 개의 룸에서 브이알 장비를 착용하고 즐기는 좀비 게임, 그리고 두 개의 커다란 브이알 기계에서 체험하는 어드벤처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가볼까요? 그렇죠? 자, 튀겨주시면 되세요. 자, 이러다가
단순한 체험에서 벗어나 나만의 이야기로 완성되는 VRZONE 시네마의 매력. 일상에서 새로운 재미를 찾고 싶을 때 딱이겠죠? 플레이어의 활동에 따라 나만의 엔딩을 만나볼 수 있어 더 새로운 VRZONE 시네마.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면 꼭 한번 찾아와 보세요. 지금까지 고고 강남으로의 김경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